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극수필 그 삼 강은 조금 제외하고 사 강으로 내용 들어갈게. 자, 아암기라는 음, 이용우의 아암기야. 아암이라는 거는 암자의 이름이거든요. 아, 옛날에는 우리 정자나 이런 머물 수 있는 암자 같은 걸 짓잖아요. 그러니까 암자의 이름이야. 자, 그러면 이 이름이 왜 지어지게 됐는지에 관련된 이야기겠지? 자, 볼게요. 이 작품은 글쓴이가 자신의 벗, 친구인 이처사의 암자에 붙인 이름인 아암에 담긴 뜻을 풀이하며, 선생님이 참 느끼지만 옛날 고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의미 부여하는 걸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문희당기도 마찬가지지만 뭔가 이름을 왜 도대체 이 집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을까? 이런 내용들 되게 많잖아. 그리고 뭘 하나 짓더라도 의미를 부여해서 지으려고 하고, 참 옛날 사람들이 멋있는 것 같아. 자, 이처사의 삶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담고 있는 글이고요. 글쓴이는 정작 중요한 나보다 남의 시선이나 생각 등을 의식하여 나의 본연의 것을 경시, 무시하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비판하고 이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눈에 의식하고 있고 자신의 본질을 알지 못하는, 그리고 내 삶에 대해서 무시하고 있는 사람들을 비판하고 있대요. 이와 달리 이처사는 남을 의식하는 거칠을 하지 않고 마음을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하며 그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벗인 이처사를 굉장히 본질을 아는 사람이구나 라고 바라본대요. 글쓴이는 이처사가 자신이 지은 암자의 이름을 아암이라고 지은 이유가 사람이 날마다 하는 행위가 모두 자신에게서 연유한다는 것을 생각을 하며 훗날 처사와 남과 나 그리고 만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것을 말하며 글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처음에 이처사라는 인물에 대한 칭찬이 들어가죠. 왜? 이 인물은요, 본질을 볼 줄 알고요. 그죠? 내면을 볼 줄 알아. 하지만 사람들은 어떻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겉치레만 신경을 쓴다. 그래서 자신의 지은 이 암자의 이름을 왜 아암이라고 지었는지 그 이유를 얘기를 합니다. 칭찬을 하면서, 그러면서 나중에 훗날 이 이름에 대한 이야기를 이처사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나누겠다라고 하면서 이 글의 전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볼게요. 나와 남을 마주놓고 보면 나는 친하고 남은 소원하다. 소원하다라는 건 친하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나와 사물을 마주놓고 보면 나는 귀하고 사물은 천하다. 자, 뭐 하고 있는 거니? 나는 친하고 남은 소원하다.
또 나는 귀하고 사물은 천하다. 서로 뭐 하는 거예요? 유사한 통사구조가 반복이 됐고 대구법 사용된 거죠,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대응을 이루는 거예요. 그런데도 세상에는 도리어 친한 것이 소원한 것의 명령을 듣고, 즉 친한 것이 뭐죠? 나죠, 나. 나는 오히려 남의 얘기만 들으려고 한대요. 여기 소원한 것이라는 건 즉 다른 사람을 얘기하죠. 남. 명령을 듣고 귀한 것이, 귀한 것이 누구죠? 나란 말이에요. 천한 것에게는 부려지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남에게 휘달리는 것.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자, 니네 이제 이것을 아유, 남, 다른 사람을 소원하고 천하다고 이거 너무 나쁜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이제 표현을 그렇게 한 것뿐이지 우리는 왜 주변 사람들에게 휘둘리냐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이것은 욕망이 그 밝음을 가리고, 이제 자기가 생각했을 때 욕망이 밝음을 가리고 습관이 참됨을 어지럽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질문을 했잖아요. 그죠? 이거는 설의법은 아니야. 질문을 한 거야. 그러면 그거에 대한 답을 하고 있어요. 문단법이 사용이 된 겁니다. 설의법은 얘들아 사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답을 반복해서 강조하는 효과잖니. 그지? 문답법은 질문을 하고 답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주변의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냐? 그것은 바로 욕망 그리고 습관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볼게요. 이에 온갖 감정과 여러 행동이 모두 남을 따라만 하고, 그러니까 이 행동들이 감정과 다른 사람만 따라한대요. 스스로 주인이 되지 못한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행위나 어떤 행동을 할 때 어, 내가 스스로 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오로지 남을 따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남. 남. 심한 경우에 말하고 웃는 것이나 얼굴 표정까지도 저들이 놀이감으로 바치며, 저들이 누구죠? 내가 아닌 누구를 얘기하는 거야? 남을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이 남을 의미하는 거는 이렇게 녹색으로 할게요. 놀이개감으로 바치며 정신과 사고의 땅구멍과 뼈마디 하나도 나에게 속한 것이 없으니 나는 어떻게 생각한다? 부끄러운 일이다. 뭐예요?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좌지우지가 되고 남만 생각하고 그거에 따라 행동하는 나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되면 어떻다? 부끄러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행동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욕망 그리고 습관 때문에. 그러면 어떤 욕망과 어떤 습관이야? 남을 따라하고 남들 하는 것만 생각하는 것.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하라고 얘기를 해요? 남을 천한 것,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남은 소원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을 따라하는 삶을 주체적이지 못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다음 이제 누가 누구를 소개하냐? 이처사라는 인물 소개하겠죠? 내 친구 이처사는 예스러운 모습과 예스러운 마음을 가졌으며, 예스럽다라는 건 그만큼 전통적이고 이런 옛날 성인의 모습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자신과 상대방을 구별하지 않고 구별하지 않는데요. 거칠애도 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여기 지금 인물에 대한 평가가 직접적으로 제시되고 있지요. 어떻다? 예스럽다. 구별하지 않고 거칠애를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해요. 하지만 마음에는 지키는 것이 있어요. 마음만큼은 지키는 게 있대요. 평생 남에게 구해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남에게 뭔가를 요구한 적도 없고, 좋아하는 사물도 없다. 뭔가 여기서 좋아하는 사물이 없다고 해서 여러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요. 집착하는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남에게 도움을 청한다고 한 적도 없고, 그러니까 집착하는 사물도 없다 이렇게 해석해. 오직 부자가 서로를 지기로 삼아, 부자. 그러니까 아마 이 처사 본인과 아들을 얘기하는 걸 거예요. 서로를 지기로 삼는데요. 자, 뭐예요? 친구로 삼는다. 위로하고 격려하며 부지런히 일하고 제 힘으로 먹고 살 따름이더라. 자, 가만 보니까 여기 뭐 하고 있어요? 이 처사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남에게 뭔가를 부탁하지도 않고 뭔가에 집착하지도 않고 오로지 이 처사와 그의 아들이 서로에게 도움을 주며 부지런히 일하고 자기 힘으로 먹고 살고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얘기해요. 처사는 손수 심은 나무가 수백의 천그루에 이르는데 그만큼 부지런하다라는 얘기죠. 그 뿌리, 줄기, 가지, 잎은 한치 한 자를 모두 아침 저녁으로 물주어 북돋아 기른 것이다. 자, 어떻죠? 앞에서 얘들아 부지런히 일한다고 했잖아요. 그걸 구체적으로 얘기해주고 있네요. 나무가 다 자라 봄이 되면 꽃을 얻고 여름이면 그늘을 얻으며 가을이면 열매를 얻으니 처사의 즐거움을 알만하다. 어떻습니까? 스스로 뭐 한 거죠? 스스로 노력해서 그것에 대해서 만족을 느끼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또한 처사가 또 동산에서, 동산은 산이죠. 목재를 가져다 작은 암자 한 채를 짓고 편액을 아암이라고 달았으니, 아암이라는 건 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사람이 날마다 하는 행위가 모두 나에게부터 연유된다. 시작이 된다.
것을 보인다. 왜 아암이라고 지었을까요? 사실 모든 시작은 내 마음 안에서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아암이라고 짓지 않았을까라고 글쓴이가 생각해 본다라는 얘기예요. 저 일체, 저것에는 영화, 영화는 뭐죠? 이렇게 화려한 거죠. 화려한 삶, 권세, 힘 있는 거죠. 부귀, 부자가 되는 거죠. 공명, 이름을 떨치는 거죠. 사실 이것들이 뭐다? 이것이 글쓴이와 이처사의 모습과 빗대 본다면 이것을 긍정으로 보지 않는 겁니다. 뭐죠? 남에게 인정을 받는 것들이잖아요. 자, 부정적인 것들을 이라고 보는 거예요. 이것은 나의 천륜이, 나의 하늘에서의 내린 그 천륜, 하늘로부터 규칙이 단란하게 즐긴가, 본업에 갖는 힘을 다 쓰는 것과 견주어. 자, 여기는 처사가 추구하는 삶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처사, 처사이자 나의 추구하는 삶을 보여주는데요. 나는요, 어, 그리고 처사는요, 그냥 아주 단란하게, 간단하게, 소박하게 살고요. 본업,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열심히 하는 것. 이게 바로 이 이처사가 추구하는 것이 아니겠냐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와 반대되는 건 뭐죠? 그렇지. 영화적인 것, 권세, 부귀, 이런 것들은 이처사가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는 거야. 나 또한 마찬가지겠죠? 견주어, 비교하여 외적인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자, 단지 외적인 것으로 여길 뿐만 아니라 처사는 선택할 바를 안 것입니다. 뭐야? 내면에서 나오는 것. 훗날 내가 처사를 찾아가 아, 암의 앞에 늙은 나무 밑에 함께 앉게 되면 마땅히 다시 남과 나는 평등하며 만물은 하나의 몸이다 라는 뜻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것입니다. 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여기서 작가가 생각하는 남이라는 건 부정적인 인물이 아니라 남이 있기 전에 사실 맨 처음에 있어야 될 건 누구입니까? 나잖아요. 내가 바로 쓰고 그리고 남과 같이 어떻게 하는가? 평등적으로 뭔가를 같이 나누고 서로 소유해야 되는 건데 우리는 나를 생각하지 않고 뭐를 먼저 생각한다는 거야? 남만 생각한다는 얘기야. 그런 행동의 문제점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 갔죠? 자, 이어서 다시 한 번만 볼게요. 글쓴이가 생각하는 것은 나는 오히려 친하고 귀한 것인데 우리는 남만 생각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글쓴이가 얘기하는 거는 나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암이라는 뜻에 담긴 의미는 모든 것들이 나로 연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죠. 반면에 영화, 부귀, 권세 이런 거는 오로지 어디에 해당하는 것이다? 외적인 것이다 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내용 보고 문제 풀어볼게요.